로스트사가 내에서 저한테 친추를 막 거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친추 거는 방식은 다 똑같더라고요. 1대1방 신청, 1대1방 대화 들어가가지고 님 팬임, 님 유튜브 구독자임 하면서 제가 대답해주는 방식도 똑같죠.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, 네, 감사합니다 하면서, 솔직히 그렇게 말해주는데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대답해주고, 그리고 사람들은 그 다음에 대충 알겠죠? 친추를 걸어요. 친추를 걸고 제발 받아주세요 유유거리면서 진짜 불쌍한 척하고 진짜 매달리면서, 아니 내가 진짜 한 2시간 동안 계속 무시했거든요. 계속 걸더라고요. 그래서 짜증나가지고 그냥 받아줬는데, 그러고도 계속 귀찮게 굴길래 친추를 이제 안 받아주는 건 아니고 좀 더 다른 방식으로 친추를 그걸 해야겠어요. 거는 방식을. 그러니까 마이홈피 들어가시면, 제 마이홈피 들어가시면 방명록 있잖아요. 방명록에다가 친추 목적, 친추 사유 적어주시고, 그냥 계급, 계급 뭐 그런 거 안 보고, 계급 뭐 그, 아니 뭐 그렇다고 님들 뭐 저한테 귀찮게만 안 굴면 괜찮은데, 목적이 뭔지는 그런 것도 다 상관이 없어요. 그냥 이유 적어주시고 뭐 무슨 이유든 간에 일단 받아주긴 한데 너무 과한 것만 아니면, 그렇게 알고 친추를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